음마 핫소스. 오늘 아빠의 무리한 부탁으로 선웅이 조지도록 하겠습니다. 웁시 눕시 let's go.
음마 핫소스.
아빠의 무리한 부탁으로 친구 난처하게 하기.
아, 우리 매운 건 이제 그만 먹자 진짜. 나 엽떡 때도 힘들었어. 아, 너가 봤어? 재밌어? 매운 거 먹는 게?
존나 재밌어.
아, 매워!
홍어도 먹자. 홍어도 먹자.
송어는 아니지.
여보세요? 선웅이? 선웅이 바꿔달라고?
누군데?
잠깐만. 아빠.
우리 아버지?
여기 선웅이 여기 있는데?
네! 휴지요? 아니, 형주가 있는데 왜 더, 아니, 그, 아, 짜증.
뭘 짜? 뭘 짜?
말이 안 되잖아, 이게!
빨리 갖다 드려. 알았어.
너한테 못하면 되지, 왜?
선웅이 가고 있어. 아빠는 왜 나온 거야?
몰라.
안에 앉아있지 왜? 아, 나 편의점 가야 돼.
왜?
나 살 거 있어.
나도 살 거 있어.
잠깐 여기 있어. 우리 좀 이따 편의점 갔다 올게.
어.
선생님 아이야 티셔츠 좋은 거 샀다며?
네.
예?
이거 아세요, 이거?
예. 그 젊은이들 유행하는 거 아니야? 좋아하는 거 아니야, 그거?
어? 어떻게 하셨어요?
예? 겨울이 형이 올여름은 이거면 된다고 하는 것 같던데. 야, 너 벗어봐. 한번 입어보자, 한번 그것이요.
에?
한번 입어볼게. 예? 야, 저기 여기 거기서 벗어봐, 한번.
야, 형자!
입어볼게.
아니.
야, 이게 좀 좋은 거냐? 사이즈가 맞을라나? 이거 맞으면은 아버지 입는다, 이거. 야, 딱 맞네, 이거. 예?
아니, 저는 옷이 없습니다.
아쿠아맨, 해먼, 해먼. 선웅아, 아저씨 유튜브 시작했어.
네. 어? 진짜요?
네, 정치 유튜브.
정치 유튜브요?
아, 오늘 선웅이 한 컷 좀 찍자.
저요?
네. 야, 엄마 이웃 텔레비 반드시 뜬다. 김선웅, 그거 한번 찍어봐, 해봐.
저요?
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김선영입니다.
요즘에는 저기 그 국민의는 어떻게 생각해요?
저는 그 정치를 잘 몰라가지고.
몰라?
네.
민주당은?
아, 잘 모르겠어요.
야, 정치에 좀 관심을 가져야지.
아, 예, 관심은 있어요.
예?
관심 있는데 잘 알지 못해가지고.
관심 좀 가져봐. 요즘에 그 국민의당 그 당대표 이준석 그 청년을 어떻게 생각하냐? 당대표 있잖아. 예?
아, 잘 모르겠어요.
야, 저 뉴스 좀 봐, 뉴스.
예.
예? 그래야.
이거 끝인가요? 유튜브?
예.
유튜브 가게 없는데요? 끝인가요?
엄마 이웃 텔레비 반드시 뜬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선영입니다.
요즘에는 저기 국민의는 어떻게 생각해요?
죽여버려야지.
민주당은?
와, 존나 불쾌하다. 와.
당대표 이준석 그 청년을 어떻게 생각하냐? 야, 저 뉴스 좀 봐, 뉴스. 오, 김선웅 조져야지.
죄송합니다.
오, 김선웅 존나 괴롭힐 거야.
죄송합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
오, 괴롭힐 거야.